이찬원은 다가오는 국제 어린이날을 맞아 아이들의 운명에 대해 매우 예민하고 걱정했다. 그의 자비로운 마음에 따라 그는 명성 있는 소아병원에 오억 원이 넘는 금액을 조용히 기부했다. 이 상당한 금전적 기원은 귀중한 선물뿐만 아니라 구원을 기다리는 많은 마음에 열린 희망이 문을 열어주었다. 트롯 가수 이찬원이 서울대 어린이병원 하나를 위해 오억 원을 기부하여 화제가 되었다. 서울대 어린이병원은 이찬원이 지난 이십육 일 아픈 아이들과 가족을 위해 오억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기부금은 저소득 가정 아이들의 치료비와 통합케어센터 사업에 쓰일 예정이다. 서울대 어린이병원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온 중증이긴 한치질환 소원 백혈병 환아들이 치료를 받고 있다. 특히 병원은 통합케어센터를 운영해 환아의 질병뿐 아니라 전인적인 회복과 가족을 돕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다만 이미 운영할수록 적자를 보는 구조인 어린이 병원 입장에서 통합케어센터 사업은 후원이 없으면 유지되기 어려운 실정이라는 게 병원 측 설명이다. 병원 관계자는 이찬원의 기부 하나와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최은아 서울대어린이병원장은 아이들의 건강을 돌보는 것은 그 아이의 평생을 결정하는 것과 같아서 후원은 미래와 희망에 대한 투자이자 지친 가족들에게는 안도감과 평안을 선물해주는 것이라며 이런 감사한 후원의 뜻을 잘 살려 우리 아이들을 건강하게 집으로 학교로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돌려보내도록 어린이 병원의 모든 구성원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아픔을 겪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라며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웃을 수 있기를 응원한다고 말했다. 이 인상적인 기부금은 큰 목적을 달성하여 많은 어린 환자들을 돕고 살렸다. 이러한 도움은 우수한 의료 서비스 제공이 기여할 뿐만 아니라 어려움과 심각한 질병에 직면한 작은 아이들에게 따뜻한 순간과 희망을 안겨주었다. 이찬원의 중요한 기부금에 대해 알게 된 후 병원의 의사와 간호사들은 그의 지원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그들은 진심 어린 감사의 편지를 쓰고 보내온 가수의 높은 마음과 친절을 찬양했다. 이찬원의 자비로운 행동은 사회의 영감과 사랑의 메시지를 전파했다.